이 은평구립도서관에는 내가 평소에 생각하는 건축 개념이 건축 화두가 5가지 삶, 앎, 놂, 품, 빔이 있는데 그 개념이 여기에 반영이 되어 있는 겁니다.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 생명이, 몸이 있어서 그 생명을 유지하는 행위를 삶의 행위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앎은 인간에게 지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뭔가 이게 알고자 하는 그런 행위, 그리고 놉은 인간의 감정이 있어서 그 감정을 표현하고자 하는 행위, 또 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알고 표현해낸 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의 행동이라고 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빌미라고 하는 것은 평생 살면서 소망하는, 자기가 추구하는 그런 행위. 그래서 5가지 행위를 인간이 기본적인 갖고 있는 행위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5가지 삶, 앎, 놂, 품, 빔이라고 하는 것을 이 건축물에 녹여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 계단식으로 이렇게 돼서 이웃 주민과 함께 더불어 살자고 하는 공동체, 지역 환경을 존중하는 그런 계단식으로 해서 이 옥상을 이 당시 이곳이 공원 지역이었기 때문에 테마밭으로 이용되던 것을 다시 개발해서 옥상을 다 공원화하자. 그래서 휴식처로 만들어 놓자. 그래서 이제 한 것이 이곳의 삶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또 앎은 바로 이 제가 인터뷰하고 있는 이 장소가 응석대라고 하는 이름 붙인 곳인데, 석양을 응접한다. 그래서 응석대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곳에 24개의 응석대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 산 아래에 있는 은신내의 풍경을 보고 또 일몰의 어떤 석양을 바라보면서 소멸하는 것을 알아야 생명의 소중함을 깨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많은 도서관들이 이 어떤 편의 또는 많은 정보를 저장하는데 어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도서관에서는 그런 것보다는 어떤 지식을 지혜로 이렇게 거듭나게 할 수 있는 사색이 중요하지 않겠나. 그래서 좋은 지식도 나쁘게 쓰면은 그게 오히려 해가 되지 않겠나, 인간 삶에. 그래서 그것을 좋은 이 사회를, 산아래 사내를 보면서 여기서 공부하고 또 사색하는 사람들은 그런 지혜로운, 선한 지혜로움으로 이게 깨치길 바라서 이런 응석대를 만들었습니다. 놀미에 대한 것은 이 도서관의 중심에 반영정이 있어요. 반영정을 만드는데, 저는 건축에 항상 모든 건축에 저는 중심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 중심에 제 나름 속에, 그 중심 속에는 하늘을 담으려고 해요. 마치 한 인간에게 혼을 심어주듯이 이 도서관에, 이 건축물에 혼을 심고자 하는 행위죠, 저로서는. 그래서 거기에 반영정을 놓아서 윤동주의 시 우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그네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자기를 이렇게 생각하는 자아성찰을 하듯이 그 중심에 가장 낮은, 도서관에서 가장 낮은 곳에 가장 높은 하늘을 담아서 자기를 돌이켜 보고자 하는, 자기 자아성찰을 하도록 하는, 그래서 그것이 자기가 갖고 있는 본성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라. 그래서 놀미라고 하는 게 자아에 대한 어떤 표현의 의지, 그리고 본성적인 어떤 것의 핵심적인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저는 놀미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식에 대해서 깨달고 그것을 발언하면서 표현하고 한 것을 실천해내야 되는데, 그 실천의 의지를 저는 이 건축물에서는 석교, 뒤 다리를 자연하고 이어놓는 다리를 하나를 만들었는데, 저녁 석자를 써서 석교라고 이름 붙여서 저녁으로 나아가는 다리. 그것은 이 도서관을 짓는 경계선을 벗어나서 놓여져 있는 다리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쉽게 이렇게 허락되지 않는 것인데, 그 뜻이 좋아서 그러는지 관공서에서 이걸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석교를 지음으로 해서 이 아래로부터 이 뒷산까지 이 주민들이 거침없이 모든 이 건물의 옥상을 거쳐서 뒷산까지 산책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근데 그것이 이 주민들과 더불어 이 도서관이 상생하는, 그리고 이 주민들로 하여금 산책하고 건강하게 이렇게 이루는, 그래서 자연과 하나가 된 어떤 그런 것들을 이뤄내는 이 도서관이 마치 탯줄이라고 해야 될까요? 생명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 더불어 이 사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로 생각을 해서 그것을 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빔은 이 전정공간에 주차장에서 올라오면서 맞닥뜨리는 5개의 열주가 있는데, 이 5가지에 제가 이름을 못 붙였어요. 그건 5가지가 갖고 있는 상징이 너무너무 많아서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삼암논품빔 그걸 비롯해서 인의예지심도 있고 상당히 많은 뜻이 있는데, 제가 이게 이 수직으로 올라와 있는 5개의 열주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진리를 탐구하는 이 도서관에 온 많은 사람들이 어떤 행렬 같기도 하고 어떤 나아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어떤 매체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곳이 도서관임을 알리는 솟대와 같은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5개 열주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걸 빌미라고 생각을 했어요. 삼암논품빔, 제가 모든 건축 설계를 하면서 생각하는 기본적인 5가지 화두인데 그것을 여기에 반영을 해서 이것이 또 도서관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는 삶의 앎의 터전인 것이죠. 지혜의 터전인 것이죠. 그걸 구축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준공 시점에 저는 이 중심에 있는 국기게양대가 사실 설계에는 한쪽으로 물려져 있었어요. 사이드에 이렇게 있었던 겁니다. 이 도서관의 주인은 시민이 돼야 된다. 국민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그 중심에 그런 것이 있으면 안 되겠다. 무슨 국가주의도 아니고. 그래서 한쪽에 이렇게 있는 듯 없는 듯 국기게양대를 설치했던 건데, 중심에 국기게양대가 있어서 너무 제가 아쉽고 놀라서 그 당시 구청장에게 이 장문에 글을 썼어요. 위치를 변동을 해달라. 그래서 구청장이 허락을 받았습니다마는 끝내 그 구청장이 예산을 문제로 해서 이걸 옮기지 않고 한 것이 너무나 지금도 아쉽고 그렇습니다. 준공된 이후에는 뒷산으로 연결되어 있는 석교가 개관 한 일주일 뒤에 닫히게 됐습니다. 이게 왜 이걸 닫게 됐느냐 했더니 여기 산책 나온 주민들이 개와 함께 이게 산책 나왔다가 그 개와 함께 열람 공간으로 오니까 이 청소를 해야 되고 관리가 잘 안 된다. 그래서 또 하나는 이 응석대 사람들이 <laughs> 석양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여기 너무 풍경이 좋다고 여기 앉아서 술판을 벌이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문제가 되고 해서 석교를 닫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너무나 저로서는 또 속이 상한 부분이었어요. 아주 생명줄과 같은 것을 이 매듭을 갖다가 꽉 묶어버렸으니까 일주일에 며칠만이라도 이렇게 개방을 했으면 좋겠다. 제가 수시로 그런 건의를 했드렸어요. 근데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다가 한 3, 4년 전에 권영관 여기 전임 도서관장께서 저의 생각을 받아들여줘서 제가 한 4, 5년 전인가요? 하여튼 바다로 가는 책단길이라고 하는 동영상을 제작을 해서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을 우연찮게 보게 돼서 거기서 영향을 받고 뒷산에 생각숲길을 만들게 됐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걸 만들면서 이제 뒷산 그 석교를 개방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보르헤스가 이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것이 도서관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곳에 있는 지식이 지혜로 이렇게 거듭나는 그런 사색의 터전, 지혜의 터전, 이런 도서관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은 뒷산서부터 이렇게 한번 산책을 이렇게 하기를 바라고, 잠시 응석대에서 저녁 무렵에 오시는 분들은 석양을 한번 이렇게 응시하면서 이 자신을 이렇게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